깊은 산속에 무엇이 있을까요? 깊은 산골 옹달샘. 물이 졸졸졸 흐르는 소리가 납니다. 와, 툇마루가 아름다운. 왜? 어? 왜? 뭐 있어? 어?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여기 툇마루가 아주 예쁘네. 우와. 이리 와봐, 언니. 툇마루가 너무 좋아. 이쪽으로 와야 돼. 아, 고양이가 그쪽으로 오는 길은 없어. 저 밑으로 와야 돼. 어, 아주 좋네. <laughs> 고양이 보고 놀라는 여인.
어, 얘 싫어 나는.
아, 거기 다리가 있네. 낚인 건 줄 알았더니. <laughs> 아, 툇마루가 아주 좋네. 여기 민박 하나 보다. 여기 펜션 할 건가 봐. 야옹, 왜? 야옹, 왜? 음. 와, 툇마루가 아주, 어, 이게 황토벽인가? 우.
이게 옛날 농가를 수리하는 중인 것 같아.
네, 빨, 그러니까 빨랫줄도 이렇게 있고. 이게 아, 석가래 이런 건 세된 것 같은데? 아닌가? 옛날 건가?
새로 한 것 같은데?
응, 응, 응. 아, 이 방문.
그래서 문틀은 그대로네.
어, 저런? 가자. 응.
이게 샤시 한 게 오 점이다.
그러니까 저것도 이런, 이런 창문으로 하면 참 좋은데.
응?
왜 이렇게 쫓아오니? 야옹아.
아까 저거 발랑 누워가지고 그랬지.
<laughs> 아, <laughs> 언니가 좋은가 봐. <laughs> 어머머?
아, 이거 빨리 <laughs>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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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고양이가 왜 그러는 거야?
애교 부리는 거야.
아, 애교 부리는 거야?
관심 가져달라고.
아, 봐달라고? 응, <laughs> 됐어. 새끼 고양이 같은데? 아직은?
그러니까 여기 사람 누구 손 탄 거야, 저쪽.
응. 참. 단지가 이렇게 많이 있네. 저기에 다 장이 있을까? 음, 네가 길 안내하는겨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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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 부려? <laughs> 고양이가 아주 애교 부리네요. 새로운 농가의 발견. 농가 맛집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어디로 갈까나? 오이구, 가봐. 또, 또, 또. <laughs> 재롱이 만땅. 어휴, 밟혀. 빨리 가. 연기 나는 불빛이 아름답네요. 아, 쇠. 곳곳에 벤치 하나, 또 조각품 하나, 아주 멋진 곳입니다. 어휴, 어휴, 어휴. 야옹이가 주인공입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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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자, 오늘은 농가 맛집에서 이제 식사를 마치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